채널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?
네, 제가 채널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찬양 사도로서 신앙과 음악적 역량을 성장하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채널의 주된 주제는 무엇일까요?
채널의 주된 주제는 가톨릭 음악 채널입니다. 생활성가, 가톨릭 성가, CCM 등 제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노래와 피아노 연주로 소개할 계획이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작곡과 작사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제 다양한 이렇게 자작곡을 소개할 계획입니다.
채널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
제 채널의 핵심 목표는 가톨릭 청년들이 성가를 중심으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게 제 채널의 핵심 목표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찬양사도 박지영 율리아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